분책해. 반 잘라. <laughs> 자, 여기서는 뭐에 대해서 나와 있냐면 요거 하나 먼저 가지고 갈까?
그래요?
정교화라는 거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 근데 정교화라는 말이 어렵지가 않아. 여기서도 설명이 나오잖아. 정교화라는 건 뭐냐? 니들이 뭔가 새로운 내용을 배웠어, 수업 시간에. 그 새로운 내용을 가장 효과적으로 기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떻게 기억하느냐? 일단 첫 번째 나와 있는 거는 그 내용의 의미적인 부분을 적극적으로 생각하는 거. 근데 이거 와닿지 않지. 그리고 뒤에 이런 내용은 연결되지 않아. 그럼 뭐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느냐? 니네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과 관련시키면은 가장 효과적으로 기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이 만약에 A라는 오늘 내용을 배웠어. A라는 내용을 배웠어. 그럼 이 A와 관련돼 있는 너네들의 뭐 실제 뭐 사례 같은 거 있잖아. 예. 이런 거랑 연관시키면은 효과적으로 기억해낼 수 있다고 얘기해. 그게 바로 뭐냐면은 정교화라고 표현을 하거든. 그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 얘기를 듣다가 선생님 이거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다면은 얘가 계속해갖고 단어가 바뀌었어요. 똑같은 내용인데 바꿨어요. 그거를 포인트를 못 잡고 가면 한없이 낙으로 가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그 포인트를 먼저 체크를 하고 갈게. 내가 이거를 왜 느끼냐면은 어저께 다른 방 가고 이걸 수업했는데 애들이 산으로 가더라고. 나는 이거 해석하면서 너무나 쉬웠거든. 물론 내가 전달을 잘못한 걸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갸우뚱갸우뚱하는 표정하고 다시 다 지워버린 다음에 자 얘들아 이거랑 이거는 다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거로서 내가 형광펜으로 다 다른 색으로 채점했더니 얘네들이 그때 내가 아 하더라고. 그리고 너희들이 미리 먼저 쳐주고 갈게. 응? 자, 뭘로 구분할 거냐면은 너희들은 원하는 대로 해서 형광펜 없는데 하는 사람은 선생님 형광펜 줄게. 누가 훔쳐갔어? <laughs>
실장님.
어? 어, 나 형광펜 많은데? 알지?
그
어, 그러니까. 내 유일한 자랑거리인데 그 형광펜 없어졌어. 아, 여기 있다. 누구 필요해? 오케이. 색깔이 좀 구분이 돼야 되니까 조금 반대되는 색깔로. 그다음에 부탁인데 제발 건나. 민재도? 민재 괜찮아? 자, 그러면은 자, 요 형광펜으로 칠하는 것과 빨간색으로 칠하는 거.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칠하는 것들은 다 똑같은 걸 지칭하는 거. 형광펜을 형광펜으로 다 똑같은 말이야. 알았지? 자, 일단 형광펜 너희들은 뭐 알아서 색깔을 칠해. 일단 여기 나오는 information. 요 information이라는 말이 뒤에 보면은 the material이라는 말로 나오고, 그다음에 요 the material이라는 말이 요걸로 바뀌어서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요게 each of the perspective로 나가고, 그 다음에 each one으로 나가고, 그리고 information, 그다음 마지막으로 또 the material. 요렇게가 한 세트야. 그 다음에 또 다른 세트는 뭐냐? 일단 something we already know. 그 다음에 each the others. 그 다음에 the features of the other perspectives. 그 다음에 aspects of themselves. 왜?
잠깐만요. 어디
Your own interest. 선생님 시간 충분히 줄 테니까 이렇게 구분하면 돼. 천천히 해, 천천히. 한 시간 줄게. 오늘 이거 형광펜 칠하다 끝내자. 아, 뭐 왔어? 아, 전체. 아, 그러면 얘가 뭘 나타내 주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선생님이 일단 요 형광펜으로, 라임색 형광펜으로 선생님이 쓴 애들들은 이러한 내용을 나타내줘. 우리가 뭐 배운 내용, 새롭게 배운 내용. 그 다음에 빨간색이 의미하는 거는 이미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 또는 사례. 요렇게 연결해두면 이제부터 게임 끝. 선생님이 아까 수업 시작하면서 썰을 미리 풀었지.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정교화에 대한 내용이다. 정교화란 뭐다? 우리가 새롭게 배운 내용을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에 관련시킴으로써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이 정교화다. 알지? 그랬을 때 그 새롭게 배운 내용이 요 라임색 형광펜 칠한 것들이고 빨간색으로 형광펜 칠한 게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지식, 사례. 그러니까 해석이 이상하다 느껴지면 예로 집어넣어. 예로. 그러면은 좀 더 이해가 쉬워. 자, 그러면은 실제로 그런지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단순한 반복이 does help us learn, 우리가 학습을 하는데 도움을 줄지라도. 단순한 방법이라는 게 뭐야? 내가 그냥 단순하게 뭐 영어 단어 외우면 어떻게 해? 그냥 막 반복해서 쓰면서 외우잖아. 그런 식으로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우리가 학습하는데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자, 뭐뭐이지만 얘기 나왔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어디에 나온다는 얘기야? 뒷부분에 나온다는 얘기지.
단순한 반복도 분명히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심리적인 연구는 밝혀냈는데 뭘 밝혀냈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밝혀냈다는 얘기야. 우리는 이 정보, 다시 한번 선생님 뭐라 그랬어? 이 정보가 나타내주는 내용은 수업 시간에 새롭게 배운 내용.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새롭게 배운 내용을 가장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데 뭐를 통해서? elaboration, 바로 정교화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습니다. 정교화를 통해서 학습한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교화라는 건 뭐냐? 정교화의 설명이 나와 있는 거야. 우리가 그 배운 내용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the material이라고 나왔지만 뭐라고 해석하라고? 우리가 새롭게 배운 내용을 뭐와 관련시키는 거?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과 관련시키는 것입니다. 어때? 좀 더 괜찮지? 라고 <laughs> 강요하고 있는 거니? 은빈이 표정 안 좋은데? 뭐가 이렇게까지 무미건조해? 어? 자, 그러면은 요 내용이 이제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중간에 헷갈리더라도 아, 결국에는 이 내용이구나. 이거를 좀 제발 머릿속에다 가져가. 너희들 갖고 있는 너무 세부적인 내용이 산으로 가갖고 그 내용 전체를 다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말란 얘기야. 자, 만약에 당신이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뭐를? 새롭게 배운 내용을 기억하길 원한다면 예를 들어서 그럼 try to 노력하십시오. 뭐를 노력하느냐? 그 새롭게 배운 내용이 기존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생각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즉, 뭐 하라는 얘기야? 관련시키려고 노력하십시오. 너희들의 고개 끄덕임이 제발 진정한 이해에서 나오는 고개 끄덕임이길 바래. 내가 정말 어저께 대참사를 한번 봤단 말이야. 알았지? 진짜 그 다섯 명이 다 낙다운 됐어. 자, as you make the comparison. 자, 당신이 comparison 하면은 비교라는 의미니까 당신이 비교할 때, 여기서 비교한다는 건 뭐와 뭐를 비교할 때? 새롭게 배운 내용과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을 비교할 때 determine 생각해 보래. 뭐를 생각해 보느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뭐에 대해서? 새롭게 배운 내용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지를 생각해 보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관련시키십시오. 뭐와? 이미 당신이 알고 있는 내용과 관련시키십시오. 어때? 계속 반복되지? 배운 내용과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관련시켜라. 이게 계속해서 반복돼. 자, in an important study, 중요한 연구인데 어떠한 중요한 연구냐? 이러한 요것도 어려우면 그냥 정교하라 그래.
자, 정교화의 효과를 보여주는 중요한 연구에서 이러한 이름의 사람들이 찾아냈습니다. 뭐를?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찾아냈는데 학생들은 새롭게 배운 내용들을 가장 잘 학습한대. 뭐 했을 때? 그것을 새롭게 배운 내용을 모아 그들 스스로의 측면과 관련시켰을 때. 여기서 스스로의 측면이 바로 뭐라고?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과 관련시켰을 때 가장 잘 학습하더라는 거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자신의 측면과 관련시키는 것. 이거는 즉 현상인데 어떠한 현상이냐. 이렇게 알려진 현상이에요. self-reference 하니까 자기 참조 효과라고 알려진 현상입니다. 자, 이러한 연구는 시사합니다. 뭐를 시사하느냐? Imagine, 상상하는 것이 새롭게 배운 내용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과 어떻게 관련 있는지를 상상하는 것이 help you learn it. 우리가 그것을 배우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깔끔? No 깔끔? 야, 민수야, no 깔끔? 깔끔? 오케이, 깔끔. <laughs> 아, 근데 왜 자꾸 내가 얘네들한테 강요하는 거 같지? 진짜 이게 되는 거 맞지, 얘들아? 어, 윤지 깔끔? 잔다.
앉아요.
어, 안 잔다. <laughs> 아, 그럼 깔끔하지 않아서 가만히 있었던 거구나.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1번에 요 does의 역할 혹시 아냐? 아, 이미 동사 나와 있는데 왜 does 앞에 더 붙였어? 오, 맞아. 우등생. 결국 강조해주는 일반 동사를 강조해줘갖고 정말로 정도의 의미, 정말로. 단순한 방법이 정말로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얘기고. 자, 다음 help 다음에 목적보어 뭐 나오는지 우리 기억나지? 일단 원형 부정사 나오고 또 뭐도 나와? 그렇지. 부정사도 나올 수 있고. 자, 다음에 that이요. 뭔데? 접속사 that이요. 자, 그리고 여기 which 앞에 있는 정규화 받아주고 있고 요 정규화와 수일치 되는 부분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 think와 relate 원형 부정사로, 아, 원형 부정사네. 병렬 구조. 그 다음에 know 다음에 목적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want 다음에 목적어 to부정사 나온다는 건 고3 수준에서 너무 쉽긴 하지만 그래도 체크는 할게. For instance, 예를 들어라는 표현. 다음 try 다음에 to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다음 여기 비교라는 단어 가져가야겠지. 관련시킨다는 것을 비교라는 단어로 한번 또 바꿔서 쓰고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relate는 누구와 지금 병렬 가는 거냐? determine과 병렬, 어씨, 얘가 1, 얘가 2인데. 그냥 뭐 상관없어. 뭐가 1, 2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근데 얘네들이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중요하지. 자, 다음 여기 showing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적인 형용사로서의 역할을 하는 현재 분사. 그 다음에 여기 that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여기 known pp 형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과거 분사 형태고, 그 다음에 여기 imagine는 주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다. 동명사. 그 다음에 help라는 동사, 그 다음에 learn 목적 보어인데 요 목적 보어는 당연히 to 부정사 형태로도 나올 수 있겠지. 아까 봤던 거니까. 자, 그 다음에 형광펜 칠할 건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일단 아까 전에 쳐놨던 거를 지울게. 너희들 아까 전에 쳤던 거랑 다른 색깔로 칠하면 되겠지? 저런 반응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결국엔 나오는구만. 도와줘도 고마워. 자, 일단 핵심 내용은 뭐냐? 이거지. 아이씨, 기껏 형광펜 다 지워놓고 빨간색으로 칠하고 있어. 요거 가져가고. 그래서 내가 다른 색깔로 하라니까.
그러니까 아, 색깔이 안 예쁠 텐데.
지금 <laughs> 예쁘고 안 예쁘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믿기지 않겠지만 얘들아. 어? 그 다음에 요 다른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비유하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여기 relate라는 단어, 그 다음에 여기 또 관련시키다. 그러니까 다 같은 내용이어갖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다 치는 거야, 얘들아. 나라고 이러고 싶어서 치는 게 아니야. 야, 정말 그러면 진짜 형광펜으로 색칠이 돼 있겠는데? 선생님이 예전에 준 프린트, 별도 프린트 있으면 거기다가 따로 빼갖고 A, 요 새롭게 배운 내용이 나타내주는 내용, 그 다음에 이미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 요거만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해놔갖고. 어쨌든 다 중요한 건 얘들아, 표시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니네들이 시험장 갈 때는 그런 표시가 없을 거 아니야. 그런 표시가 없어도 이렇게 구분해갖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알지? 좋아. 5분 쉬었다 가자.